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 요청하신 이은해 씨의 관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얼굴 다 여러분도 뉴스에서 보셔서 다 아시죠? 그러면 이은해 씨의 관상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성형 전이고 성형 후의 사진입니다. 여기서는 성형 전 사진을 갖고 평하지는 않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은해 씨가 저한테 관상 상담을 보러 왔다 그러면 제가 물론 여성분이 같은데 요즘은 성형을 많이 하기 때문에 물어보겠죠. 어디 어디 성형이냐. 물론 과거의 사진이 있으면 참고하면 좋지만 본인이 과거의 사진이 없다 그러게 되면 이 사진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사진이 현재의 그 모습입니다. 이 모습 갖고 관상을 평해야 되겠죠. 사람이라는 데는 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의문시하는 게 있습니다. 성형을 하게 되면 운명이 바뀌느냐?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의 변동은 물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격은 뛰어넘지 못합니다. 이 얼굴이 성형을 했다 해도 격이 월등히 높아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얼굴 자체도 사실 격 있는 얼굴은 아닙니다. 그러면 이것은 일단 접어두고 이것은 그냥 참고사항을 하겠습니다. 이 두 사진 갖고 한번 평해 보겠습니다. 이 얼굴 한번 보십시오. 이 얼굴도 성형을 했다는 게 나타나죠. 성형을 했다는 게 표가 납니다. 제가 여성의 코는 남편을 상징한다고 그랬습니다. 이 얼굴 전체를 보게 되면 코가 여기도 그렇지만 코가 좋지 못합니다. 콧구멍이 보이고 콧대가 반듯하지 못합니다. 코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남편 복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코는 자기 자신입니다. 코가 되게 반듯하신 분들이 자기 자신한테도 반듯합니다. 근데 이런 코는 결코 좋은 코가 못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또 살펴봐야 될 게 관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관골 한번 보십시오. 이런 관골이 툭 붉어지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관골이 좀 솟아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좋은 관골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성의 관골도 남편을 상징하죠. 결코 이 이은해 씨는 코하고 관골 이게 좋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면 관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눈을 살펴봐야 되죠. 눈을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이것은 웃고 있는 사진이기 때문에 눈이 도드라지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이 사진의 눈 한번 보십시오. 눈이 육식의 눈입니다. 육식의 눈. 육식의 눈이죠. 마치 뱀눈 같은 그런 눈을 하고 있습니다. 이 눈이요. 그래서 결코 좋은 눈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은해 씨는 이 눈, 코, 관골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눈은 정신입니다. 반듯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코 역시 반듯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관골이, 이런 관골이 좋지 못한 관골입니다. 그래서 이은해 씨는 격 자체가 떨어지는 그런 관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격에는 북격이 있고 천격이 있습니다. 이은해 씨는 천격입니다. 기격이 있고 천격이 있다 그러면 이은해 씨는 천격입니다. 격 자체가 천한 그런 관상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이와 같은 문제를 일으킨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문제가 일어났기 때문에 보고 관상을 평하지만 이분이 상담을 역시 보러 왔다 해도 좋은 관상평을 일러줄 수가 없는 그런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은해 씨는 격 자체가 떨어지는 그런 관상을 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